여러분, 오늘은 잼못타를 한번 해볼 거예요. 빡! 저 친구 내가 따라잡아주지. 아, 참. 헤딩으로. 저 아파트먼트 하다가 헤딩. 뭔데? 올라갑니다. 어디 갔어? 저 베이컨 친구 왜 저기서 왔니? 아, 나 저 하드 모드 가볼래. 저 틈 사이 업데이트 그쪽 길로 한번 가볼래. 아, 일단 다 통과해서 위에서 떨어져서 들어가 볼까? 옛날에 기적이었는데 거기서 또 떨어져가지고 진짜. 들어왔다. 후, 여러분 들어왔어요. 저 친구 뭐야? 저 친구 왜 이렇게 자신만만해? 어려워 친구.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. 딱, 딱. 아이, 뭐 벌써 떨어지냐고. 아이, 다시 해야 돼. 빠르죠, 저 요즘. 그렇지. 나 겁나 빨리 뛰어왔어. 아, 왜 저기서. 아니. 아, 6분 안에 한번 다 깨볼게요. 저 하드 모드. 아, 잠깐만. 아까 심장 떨어지게. 요렇게 스릴게. 어? 요렇게 한 번에 해버리는 거 봤어요? 오, 심장 떨려. 여기까지 왔다고 방심하면 이렇게 떨어집니다, 여러분. 방심하면 안 돼요. 빨리 가자, 좀.
여러분, 그 소식 알아요? 내일이 월요일이에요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 딱! 아, 어, 어, 어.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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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참, 나 심장이 들쿵들쿵 걸렸어요. 아, 근데 저기서 떨어지는 거 에바야. 저기서 잘못 걸려가지고 떨어져서. 제가 옛날에 검은색까지 가봤거든요. 검은색에서 사요나라 구간에서 잘못 뛰어내렸어요. 깨질 않고. 딱. 잠시만요, 여러분. 아, 저기 틈으로 들어갈 수 있었는데. 아깝다. 위로 올라가서 해야겠네. 어쩔 수가 없겠다, 여러분. 아, 4분밖에 타임 못해요. 3분, 3분. 이렇게 끝인가? 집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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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아휴, 진짜, 안 돼. 제발, 제발. 그렇지. 제일 어려워하던 조금만 통과하면 그래도 어려워. 저 멜로도 깬, 오케이, 깨자. 아이, 아이. 왜 저기서만 못해? 그냥 잼못타 이거 2분 만에 흰색까지만 갈게요. 저 컨테이너 때문에 2분 만에 가보겠습니다. 흰색까지 2분 만에. 흰색 넘을 수도 있겠는데 그런 확률이 없어요, 솔직히. 그럴 확률은 0.000%.
저는 제가 뭐 줌브레드나 유기사나 평학도 아니고 그렇게 빨리 못 깨요. 흰색까지. 아마도 그럴 거예요. 안 되면 워룸 하듯이 하면, 아유, 봐봐요. 연핑구도 안 하는데 1분이나 지났어요. 이래서 거의 흰색까지 갈 수나 있겠어요? 저희 두두두에서 진짜 진짜 빨리빨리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. 두두두 가자. 두두두 그래도 빨리 했어요. 안 돼. 사요. 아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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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워롱이나 하고 끝날래. 워롱 안 찍는다. 빠이빠이. 빠. 마.